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공개도면 11번째 핀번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OCR 전원부가 6번, 12번이죠. 자, B접점은 10번, 4번, A접은 10번, 5번. 자, 다음으로 릴레이 1번 전원부가 2번, 7번이에요. 자, 릴레이 1번을 찾아보시면은 여기 A접 하나, B접 하나, 두 개가 있네요. 자, 저는 A접을 1번, 3번으로 하고요. 자, B접을 8번, 5번으로 할게요. 자, 다음 MC1 전원부가 6번, 12번이죠. 6번, 12번. 자, MC1의 접점은 여기 A접, B접 두 개 다 사용하네요. A접은 4번, 10번이고요. B접은 5번, 11번이 되죠. 다음 타이머 1번 전원부도 2번, 7번이고요. 타이머는 이쪽에 하나 있네요. 한시 접점. 8번, 6번이죠. 다음 릴레이 2번 전원부가 2번, 7번이고요. 자, 릴레이 2번 또 찾아보시면은 여기 하나, B접 여기 하나, A접 여기 하나 있네요. 자, A접을 저는 그냥 여기 1번, 3, 1번, 3번 할 거고요. 여기를 8번, 5번 할게요. 자, 다음은 MC2. 자, 6번, 12번이죠. 6번, 12번. MC2 접점 부분도 두 개 다 사용됩니다. A접, B접. 자, A접은 4번, 10번이고요. B접은 5번, 11번이네요. 자, 타이머 2번은 2번, 7번이고요. 타이머 쪽에 한시 접점은 여기 하나 있어요. 자, 여기도 8번, 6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limit 스위치 똑같이 A접이잖아요. 자, 저는 1번, 2번으로 할게요. A접을.
편하신 대로 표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푸시 버튼 PB0, PB1, PB2가 있어요. 자, 똑같이 저는 A접을 1번, 2번, 자, normal open, NO점을 1번, 2번으로 저는 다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3번, 4번을 NC, normal close로 표현할 겁니다. 자, 다음, 자, 램프 부분이죠. 자, 램프 부분도 똑같이 뭐 이렇게 저희는 표현을 해요. 1번, 2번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하셔도 됩니다. 안 적으셔도 돼요. 자기가 알고 있다면은 굳이 이렇게 안 적으셔도 표현해도 됩니다. 깔끔하게. 자, 이렇게 하시면은 보조회로 부분에 핀번호는 끝났어요. 다음 주회로 부분 또 이 부분은 뭐 말씀 안 드려도 이제는 다 알겠죠. 저는 다 표현을 해서 1번, 2번, 3번으로 다 표현을 합니다. 4번, 5번, 6번. 자, EOC 입력부터 1번, 2번, 3번, 출력부가 7번, 8번, 9번. 자, MC1 또 똑같이 1, 2, 3, 7, 8, 9. MC2도 1, 2, 3, 7, 8, 9. 퓨즈 1차 측 1, 2번, 2차 측 1, 2번. 자, 이렇게 하시면은 핀 번호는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핀 번호 여기서 끝낼게요. 감사합니다.